2025년 9월 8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2장 1절에서 16절 말씀으로 진리대로 행위대로 갚는 의로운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 앞서서 어제 말씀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볼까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우상들을 섬기며 스스로 어리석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죠. 자, 그 결과 하나님은 그들을 수치스러운 욕망과 부끄러운 정욕에 내어버려 두셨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여 각종 죄악과 불법으로 가득 차게 되었죠. 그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인정하지 않고 결국 사형에 해당하는 일을 즐기며 서로 동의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어제 말씀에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죄들이 많이 나열이 되어 있었죠. 예, 그런 죄를 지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자, 이 그러므로는 1장에 있는 말씀을 받는 거겠죠. 자, 1장에 있는 내용이 어제 말씀에 주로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그들이 지었던 여러 가지 죄들. 자, 이렇게 죄를 지었어요. 근데 그 죄들은 누구의 죄를 이야기한 것이냐면 이방인들의 죄를 이야기한 겁니다. 이방인들의 죄를 나열을 해놓고 나서 2장에 와서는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럼 갑자기 우리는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 누군가 궁금해지겠죠? 예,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그러면 이 얘기는 뭡니까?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자기도 같은 일을 하면서 같은 일이 뭐예요? 같은 죄를 지으면서 남을 판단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 로마 교회 안에 있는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것이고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방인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들을 사람들을 가져요? 과거 우상숭배와 죄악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유대인들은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는 그 이방인들은 여전히 너희들은 죄인이야 이런 사고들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렇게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인들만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너희들도 똑같은 일을 행하고 있다. 그게 1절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면서 심판은 모두에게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진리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똑같은 얘기죠. 예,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아니다 이거예요. 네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걸 피해갈 거라고 생각하니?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동일한 죄를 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바울은 회개를 촉구합니다. 4절과 5절에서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자, 이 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어. 그렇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는데 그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신다는 이 이야기예요. 자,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은 인내하신다 이거야. 오래 참으심으로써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된다. 그래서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이 얘기 뭡니까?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용납하시고 길이 참으시기 때문에 너를 지금 기다리고 계신다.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신다. 이 얘기예요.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심판은 반드시 있다 이 얘기예요. 회개하지 않는 마음은 진노를 쌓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진노의 날은 최후의 심판을 얘기하는 것으로서 네가 회개하지 않으면은 너는 심판을 받는다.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라. 너도 심판받는다 그 얘기예요. 너도 심판. 이방인들만 심판받는 게 아니라 너도 심판받는다. 왜? 너도 똑같은 놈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심판을 하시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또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진리대로 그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은 행위에 따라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잘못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을 것이다. 먼저는 유대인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헬라인이다. 먼저 유대인에게 임한다는 것은 특권에는 책임이 따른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는 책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책임이 있단 말이에요. 책임을 져야 된다. 자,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자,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겠죠.
아멘.
자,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곤고가 있을 것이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을 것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진리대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심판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율법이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자, 심판을 받는 데 있어서 율법이 없는 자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율법이 있는 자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방인들은 이방인대로, 율법이 있는 유대인은 유대인대로 심판을 받는데, 이방인은 율법이 없기 때문에 율법이 없는 상태에서 심판을, 유대인들은 율법이 있기 때문에 그 율법을 가지고서 심판을, 결국은 둘 다 심판을 받는다, 그 얘기예요. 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을 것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아멘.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다 이거예요. 어떤 자가 의인이에요?
행하는
행하는 자가 의인이다. 행하는 자. 자, 그러면서 율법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이야기를 하시는데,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무슨 얘기냐면 율법이 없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심판을 받느냐 이 얘기인데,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방인이 본성으로라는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방인은 양심에 따라 심판을 받는다 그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 이방인들은 양심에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 이방인도 양심을 통해 하나님의 법을 알기 때문에 그 양심에 따라 심판을 받는 거예요. 양심은 내적 재판관으로 때로는 고발하고 때로는 변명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그것이 그 본성이 율법이 되어서 심판의 기준이 된다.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된다. 그러니까 결국 본성이 뭐예요? 양심이 증거가 된다는 거죠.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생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양심을 따라서 심판을 받는다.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는 그날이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최후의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 얘기예요. 지금까지 심판의 기준을 얘기했지만 그 심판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잘못들을 드러내셔서 심판을 하신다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결국은 뭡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이나 유대인 그리스도이나 똑같이 죄를 지은 모든 자는 심판을 받는다. 그게 오늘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자신도 같은 죄를 짓기에 결국 스스로를 정죄하는 셈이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진리에 따라 공의롭게 이루어집니다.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영광과 평강이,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진노와 환난이 있습니다. 율법이 없는 이방인은 양심에 따라 심판받고 율법이 있는 유대인은 율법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은밀한 것까지도 다 드러내시며 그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자, 오늘 말씀을 가지고 <clears throat> 묵상 포인트 몇 가지 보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면서 내 안에 동일한 죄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는가? 나는 사람 앞이 아니라 진리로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나는 내 죄를 인정하지 않은 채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 믿음은 행위로 드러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특권으로만 여기고 책임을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는가? 나는 말씀을 아는 만큼 더 책임 있게 살아가고 있는가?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써 우리가 심판을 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